이천십이 년 구월 칠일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채플힐에 다니는 페이스와 로사리오는 늦은 시간까지 나이트클럽에서 놀다 새벽 세 시 무렵 아파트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네 시 이십오 분에 로사리오는 친구를 불러 그의 차를 타고 아파트를 빠져나왔는데 이때 그녀는 페이스가 자기 방에서 자고 있다고 생각해 문을 잠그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또 다른 친구의 집에서 밤새워 놀았던 로사리오는 오전 열 시 삼십 분 넘어 페이스에게 연락했지만 그녀는 받지 않았고 아직 일어나지 않았다고 생각해 친구 랑게를 불러 둘이 함께 그녀의 아파트에 도착한 시간은 오전 열한 시. 그녀들은 안으로 들어가며 페이스의 이름을 불렀지만 어떠한 응답도 없자 이상함을 느꼈고 조심히 침실 문을 열었을 때 놀라고 말았습니다. 침대에는 이불에 싸인 채 부분적으로 옷이 벗겨져 있는 사망한 페이스가 누워 있었거든요. 천구백구십이 년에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주 워런 카운티에서 넷째로 태어난 페이스는 한 살 때 부모님의 이혼을 겪으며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삐뚤어지지 않았고 치어리더 활동을 비롯해 여러 많은 동아리 단체 활동을 하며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밝은 모습으로 자랐습니다. 공부도 잘했던 그녀는 빌 앤 멀린다 게이츠 재단에서 만든 지엠에스의 장학금을 받을 만큼 우등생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녀는 노스캐롤라이나 대학교 채플힐에 들어가게 되었죠. 장학금으로 대학교에 들어간 그녀는 가족의 자랑이었고 졸업 후 소아과 의사나 선생님이 되고 싶다는 꿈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이 년에 그녀는 재정적인 문제 때문에 일 학년 때부터 친구였던 로사리오와 그녀의 남자친구인 존스가 함께 머무는 아파트에 룸메이트로 들어갔는데 어느 날부터 로사리오와 존스가 다투기 시작하며 그 사이에 낀 페이스는 난감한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한번 화가 나면 자신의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던 존스는 주먹을 휘두르기 일쑤였고 그런 관계가 지속되자 결국 로사리오는 그에게 이별을 통보했죠. 그렇게 셋이 머무르던 아파트에서 홀로 떠나간 존스는 그해 칠월에 아파트에 몰래 침입하려다 걸렸습니다. 그것도 두 번이나요. 처음이야 놔두고 온 물건을 가지러 왔다는 핑계를 둘러댈 수 있었지만 그가 두 번째 침입을 시도했을 때 그녀들은 두려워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나마 그가 나갈 때 자물쇠를 바꿔 아파트로 들어오는 것은 막을 수 있었지만요. 페이스는 결단을 내려야 한다며 그가 접근하지 못하도록 법원을 찾아가자고 로사리오에게 말했고 이를 알게 된 존스는 왜 삼자가 남의 일에 끼어드냐며 분노했죠. 그녀에게 전화를 걸어 만약 자신이 다시 로사리오를 만날 수 없다면 모두 너 때문이라며 죽이겠다는 위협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일이 있고 한 달이 좀 지난 이천십이 년 구월 육일 이날 오후 다섯 시 사십오 분에 페이스는 가입하기를 희망했던 아메리카 원주민 여학생 클럽 이벤트에 참여했고 일곱 시 십오 분에 자기 부족의 역사에 대해 쓰고 있는 논문을 손봐야 한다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로사리오와 만나 여덟 시에 대학교 도서관에 갔고 저녁 늦게까지 공부하다 자정이 되어서야 아파트로 돌아왔죠. 자정이 넘었지만 그녀들의 일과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아파트를 나와 그녀들이 향한 곳은 채플힐 시내에 있는 나이트클럽. 한 시간 넘게 춤을 추던 그녀들은 갑자기 로사리오가 배탈이 나는 바람에 새벽 두 시 육 분에 나이트클럽을 나와야 했고 당시 클럽 보안 카메라에는 그녀들 둘만이서 떠나는 모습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렇게 새벽 세 시 무렵 아파트로 돌아왔던 그녀들. 대충 씻고 침대에 누운 페이스는 아직도 잠이 오지 않는지 개인 에스엔에스를 하며 시간을 보냈고 새벽 세 시 사십 분경 존스 말고 로사리오의 전 남자친구였던 에드워즈에게 다음과 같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헤이, 제발 여기로 좀 와줘. 로사리오에게는 네가 필요해. 그녀에게 네가 신경 쓰고 있다는 것을 좀 알려줘. 삼 분 뒤 그녀는 이전 메시지 중 아아를 수정한 것으로 보이는 then이라는 단어를 에드워즈에게 전송했고 이것이 그녀의 마지막 메시지였습니다. 비슷한 시기에 로사리오도 에드워즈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그가 받지 않자 또 다른 친구인 조던에게 놀자며 전화를 걸어 아파트로 불러냈고 잠시 뒤 그녀는 조던의 차를 타기 위해 새벽 네 시 이십오 분 무렵 아파트를 빠져나왔습니다. 그리고 이때 그녀는 페이스가 자기 방에서 자고 있다고 생각해 아파트 문을 잠그지 않는 실수를 저지르죠. 일곱 시간 뒤 친구와 함께 아파트로 돌아온 로사리오는 침대에서 사망해 있는 페이스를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녀는 성관계의 흔적이 있었고 몸에서 남성의 정액이 발견. 사인은 머리에 남은 둔기에 인한 외상으로 바닥에 떨어져 있던 술병이 흉기로 추정됐는데 병에는 손바닥 자국이 남아있었습니다. 그녀 옆에는 난 멍청이가 아니야, 나쁜 년, 질투 라는 문구가 적힌 메모가 있었는데 필적을 숨기려는 듯 주로 쓰는 손이 아닌 반대 손으로 쓴 것이라 누가 썼는지 확인이 불가능했고 이것이 범인과 연관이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도 불분명했습니다. 페이스의 몸에는 범인과 다툼을 벌였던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었고 앞서 발견된 남성의 디엔에이가 그녀의 몸과 아파트 내부에서도 발견되었죠. 이런 중요한 물적 증거를 남긴 범인은 금방 잡힐 듯 보였습니다. 우선 경찰은 로사리오의 전 남자친구인 존스를 의심했습니다. 그는 그녀를 죽이겠다는 말을 전화로 했던 적이 있는 남성이었으니깐요. 게다가 그는 사건 전날 밤에 친구에게 내가 하려는 일을 용서해 라는 문자를 보냈고 며칠 뒤 에스엔에스에 다음과 같은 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사랑하는 주여, 저의 모든 죄와 오늘 제가 저지를 수 있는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저에게 자격이 없는 소녀들과 오늘 저의 죽음을 바라는 소녀들로부터 저를 지켜주십시오.
여자친구와 만나지 못하게 된 것은 페이스 탓이라며 평소 그녀를 원망했던 그가 에스엔에스에 위와 같은 글을 올리자 경찰은 그를 의심했고 처음에는 거부했지만 끝내 동의를 얻어 디엔에이 샘플을 얻었는데 분명 그가 범인이라 확신했던 경찰은 일치하지 않는다는 검사 결과에 당혹해했습니다. 경찰은 결국 조사를 확대해 우선 그녀들이 그날 방문한 나이트클럽에 있었던 확인 가능한 남성들을 대상으로 디엔에이 샘플을 얻었지만 누구도 일치하는 이는 없었죠. 원한도 아니고 마지막 행선지에서도 무언가 나오는 것은 없고 분명 현장에는 물적 증거가 남아있었지만 접점이 있는 용의자를 추려내기에는 단서가 부족했습니다. 문을 열고 외출했던 룸메이트 로사리오가 살인을 청부했다고 의심받기도 했는데 친했던 그녀가 그럴 이유도 없었고 별다른 증거도 없었죠. 이제 경찰에게는 두 가지의 선택이 남았습니다. 하나는 조사 상황을 대중에게 공개해 도움을 청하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아예 기록을 봉인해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 은밀하게 조사하는 것. 채플힐 경찰이 택한 것은 후자였죠. 물론 정보를 공개하지 않고 은밀하게 조사하면 범인이 주목받지 않아 달아날 확률이 줄어든다는 장점도 있지만 이 년 가까이 부검 보고서를 포함해 많은 정보가 공개되지 않았음에도 경찰은 끝내 범인은커녕 유력한 용의자도 선정하지 못했습니다. 언론에선 경찰이 범행이 일어난 아파트의 이웃들을 비롯해 다른 몇몇 지인들에게도 탐문 조사를 벌이지 않았던 것 등을 지적하며 초동조사의 미흡함을 비난했고 결국 법원의 명령을 받아 이천십사 년 칠월이 되어서야 경찰은 언론의 조사 진행 상황을 공개했죠. 이천십육 년에는 유명 범죄 방송에서도 페이스의 사건을 다루었고 전문 유전자 검사 업체는 디엔에이를 통해 위와 같은 범인의 몽타주를 만들기도 했습니다. 키와 몸무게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범인은 아메리카 원주민과 유럽인의 혼혈 또는 라틴계이고 멕시코, 콜롬비아, 이베리아의 조상을 두며 주근깨가 거의 없거나 아예 없고 올리브색 피부톤과 검은 머리를 가지고 있을 확률이 팔십 퍼센트라는 것이 업체의 주장이었죠. 언론에서도 많은 제보를 바라며 이러한 것들을 공개했지만 별다른 소득은 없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구월 십육일 채플힐 경찰국은 페이스의 죽음에 대한 일 급 살인 혐의로 미겔 살게로 올리바레스라는 남성을 체포합니다. 그는 지난달 웨이크 카운티에서 음주운전을 하다 체포됐는데 경찰은 당시 그의 디엔에이 샘플을 채취했고 검사 결과 페이스의 몸에서 발견된 범인의 것으로 추정되는 디엔에이와 일치하다는 것이 밝혀지며 체포된 것이었죠. 또한 추가 조사 결과 흉기로 추정되는 술병에 남아있던 손바닥 자국 역시 그와 일치했습니다. 채플린 경찰서장은 이 이야기가 완전히 전개되려면 시간이 걸릴 것이지만 조사의 세부 사항들이 정리되면 대중들에게 공개될 것이라며 기다려달라고 말했지만 이천이십삼 년 팔월 지금까지 별다른 소식은 전해지지 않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십 년이나 지난 사건이었고 특히 음주운전 체포 당시 미겔의 디엔에이를 제공받은 것이 아닌 동의 없이 채취한 것이라 법적 문제와 법의학적 검사를 비롯해 다른 증거 수집에 더 오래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 아무리 오래 걸리더라도 정확한 결과와 그에 따른 법의 심판이 내려져 페이스의 넋과 유가족들의 마음을 달랠 날이 오길 바라며 이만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